예, 농도가 맞아요. 농도가. 아, 전화 왔네 또. 아. 지금도 아직 묽어요. 이러면 안 돼. 농도가 어느 정도 맞아야 되고, 일단 딱 닿았을 때 뜨거운 게 없어야 돼요. 뜨거운 게. 근데 너무 또 굳어버리면 코털이 안 뽑혀. 내가 이거 지금 코털 뽑은 지가 한 1년 됐는데 할 때마다 살짝 긴장은 돼요. 겁나 아파요. 겁나 아픈데 이 뭐랄까 뽑을 때 이거 확 잡아 당길 때 이게서 팍 팍 터지는 이 그 뭐랄까 진짜 존나 아파요 그냥. 아우 근데 뭔가 시원해. 시원하고 한 달간 코로 숨 쉴 때 굉장히 시원합니다. 막 호흡도 잘 되는 것 같고, 아무튼 그래서 그 코 간지럽고 뭐 그래서 저는 항상 코털을 뽑는데 그 뽑기 전에 항상 주의하세요. 이게 또 너무 뜨겁고 액체가 너무 뜨겁고 너무 묽고 그러면 이 코에 넣었을 때 다 들러붙지도 않고 화상 입을 수가 있어요. 화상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액체가 굳었을 때 이렇게 저어주면서 잘 저어줘야 돼요. 잘 저어주면서. 자, 코털. 아우, 굳어가고 있죠? 이거 코 속에 이제 때려 넣으면 이게 코 속에서 이제 이게 딱 굳었다. 안 뺄 수도 없고 이제 그때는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. 응? 무서워서 못 빼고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처음 하시는 분들 하기 전에 마음의 준비를 항상 많이 하셔야 돼요. 야, 이게 오, 이제 한 1분만 있다가 넣어보겠습니다.
이게 마음이 약하신 분들은 지금 끄세요. 이따가 내가 이게 빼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 거거든요. 이 보고 막 기분 나쁘고 혐오스럽고 뭐 불쾌할 수 있어요. 굉장히 더러워요. 아무튼. 근데 저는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합니다. 막 이렇게 짜고 뽑고. 이야, 이거 진짜 벌써 이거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데. 자, 이제 끈적끈적해졌어요. 끈적끈적. 끈적끈적하게 됐죠? 이제 끈적끈적하죠? 조금만 더 있으면 돼요. 그리고 이거 뽑을 때 코털 왁싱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, 저 뭣모르게 처음에 할 때 양쪽에 다 꽂았거든요. 양쪽에 다 꽂으니까 숨이 안 쉬어져. 답답해서 죽을 뻔 봤어요. 호흡이 안 돼갖고 <laughs> 이랬어요. 진짜 그래가지고 너무 놀랐는데 한쪽씩 하세요. 한쪽씩. 한쪽 하고 빼고 한쪽 하고 빼고. 온도 체크 진짜 중요합니다. 코 속에 살이 연하기 때문에 쉽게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집에 식구들이 있을 때는 하지 마세요. 왜냐면 뭐라고 해요. 아무도 없을 때 저는 화장실에 와가지고 몰래 하는데, 저 뽑는지는 아는데 이거 뽑고 뭐 막 보여주고 그러면 막 소리 지르고 그래요. 이야, 이거 굳어가죠? 아, 막 땀나요. 이게 덥고 화장실에서 이게 몰래 하다 보니까 덥고 이게 할 생각에 긴장도 되고. 오, 됐어 됐어. 준비가 어느 정도 됐는데 이거 했을 때 이렇게 돌리면 어느 순간 얘가 안 떨어질 때가 있어요. 안 떨어질 때가. 그래서 꽉 이게 꽉 여기 묻어놨는데 봉에 딱 묻어나고 이렇게 돌렸는데 안 떨어져. 지금 안 떨어지죠? 안 떨어져. 지금 이때 하는 거 이때. 근데 지금은 너무 뜨거워. 조금만 있다 할게요. 저는 저번에 뜨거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이따 온도 체크를 여기 손가락에 해보긴 할 텐데 지금은 조금 더 안 더워. 뜨거워 뜨거워. 긴장돼. 아, 더워. 땀을 한번 닦고.
저는 그리고 이거 하기 전에 샤워하면서 코 세정제로 코를 한번 세정을 했어요. 아직도 뜨거운데. 자, 이게 있잖아요. 이게 코에 넣어서도 바로 해야 될 게 있어요. 여기 이 코털 있으신 분은 특히나 코털을 좀 밀고 하는 게 좋은 게, 코털까지 이게 액체가 묻으면 코털도 같이 뽑혀요. 그러니까 여기 면도를 깨끗이 한 다음에, 그리고 주변까지 다 묻거든요. 주변을 굳기 전에 빠르게 정리해줘야 돼요. 팁이에요, 팁. 내가 오랫동안 하면서 느낀 거예요. 그래 일단 뽑을 때 자연스럽게 뽑혀요. 자, 온도 체크. 자, 손가락에. 아우 뜨거. 아우씨 뜨거. 뜨거 뜨거. 조금만 더. 뜨거. 뜨거워요, 뜨거. 아직 뜨거. 한 1분만 더 있다 할게요. 아우 뜨거. 오, 됐다. 됐어요, 됐어. 자, 한 번 더 온도 체크. 온도 체크. 자, 손가락에 대볼게요. 오, 괜찮아. 자, 이게 지금 안 떨어지죠? 안 떨어져요. 자, 이거를 한 번만 더 땡글땡글 모아서 이제 코에 넣을게요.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. 자, 이게 지금 액체가 너무 많아, 이게. 액이. 막 액이 너무 많아도 옆에 다 묻어나오고 그래가지고 뽑을 때 힘들어요. 주변에 너무 많이 묻으면. 자, 안에까지 깊숙이 넣어야 되니까. 자, 마음의 준비를 하고. 아우, 무서운데. 자, 넣습니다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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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깊숙이 넣었어요. 자, 그리고 이게 주변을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. 에이씨, 뭐야 이거. 너무 빨리 넣었어. 나도 이게 더 굳고 나서 넣었어야 되는데. 뭐야. 이게 손에 있는 걸 빨리 떼내고. 어? 안 되는데 이러면? 야. 어? 참고로 저 1년째 이거 하고 있습니다. 1년째. 초보가 아니에요, 초보가. 잘하죠? 1년째 하는 사람이에요.
이게 손에 묻은 건 금방 떨어져요. 이거 굳으면서 떨어지죠, 금방. 네. 이거를 이제 여기 좀 굳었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끝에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. 왜냐면 이게 굳어버리면 나중에 뽑을 때 힘들어요. 이렇게 옆에도 아직 굳기 전에, 딱딱하게 굳기 전에 좀 정리를. 혼자 하려니까. 그리고 여기 아래 코털 이쪽에 많이 묻죠? 응? 코털 안 밀고 하면 코털까지 다 묻어가지고 뽑히겠죠? 그럼 겁나 아파요. 여기도 이따가 뽑을 때 아플 수 있으니까 옆으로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고 동글동글하게. 자, 아직 말랑말랑할 때 정리를 해주고. 이제 딱 이렇게 움직이다가 움직여보면 느낌이 와요. 굳었다 이런 느낌이. 아직 조금만 더 있을게요. 이렇게 막 옆에 정리를 하고. 저는 진짜로 한 달에 한 번씩, 한 달에 두 번 정도 해요. 많이 할 땐 두 번. 진짜 어쩌다 한 번 할 때 한 달에 꼭 한 번은 무조건 합니다. 제가 그 앞에 그 메모해 놓은 거 리스트 보셨죠? 날짜별로. 자, 뽑을 때 또 이게 주의해야 되는 게, 이게 그냥 손으로 하면 미끄러져요. 그러면 아프기만 안에만 겁나 아파요. 한 방에 뽑아야 돼, 한 방에. 막 두 번, 세 번 막 당기기만 하면 겁나 아파요. 처음에는 못 모르고 막 당겼다가 안 뽑혀가지고 막 두 번씩 당기고 했는데 겁나 아파요, 겁나 아파 그냥. 그러니까 한 방에. 아직도 말랑말랑하네. 긴장돼. 땀나는 거 보이죠? 긴장돼서. 덥기도 한데 이 긴장도 좀 돼요. 저는 참고로 고수입니다. 고수. 경험자. 아, 더워. 땀 좀 닦고. 굳었어요 이제.
아, 굳었어요. 거의 이제 90% 굳었어. 90% 굳었고, 자, 뽑아볼게요. 이게 손으로 그냥 하면 미끄러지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저는 이게 수건으로 이렇게 감싼 다음에 하나, 둘, 어우, 씨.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좀 덜 굳었어, 덜 굳었어. 하나, 둘, 셋. 하, 아, 하, 하, 셋. 하, 아, 하, 하. 지금이라도 혐오스러운 거, 불쾌한 거 보기 싫으신 분 빨리 나가게 하세요. 자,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 뽑은 거. <laughs> 아, 엄청나죠? 이 코 속에 이런 게 있습니다. 이게 엄청나게 뽑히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. 왜냐? 한쪽 더 해야 돼. 이게 굳기 전에 빨리 때려 넣어야 돼. 오? 굳어가네? 아이씨, 망했다. 어? 됐죠? 빨리 이거 굳기 전에. 아, 무서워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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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 들어갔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깔끔하게 뽑히는지. 아, 보이시나요? 진짜 깔끔하게 뽑히죠? 정말 깔끔합니다. 이야, 깨끗해, 깨끗해. 아이씨. 아. 이게 여기를 정리를 해줘야 한 방에 쏙 뽑혀요. 여기 이렇게 살에 묻어있는 걸 말랑말랑할 때 이렇게 정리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깊숙한 곳부터 아주 그냥 쫙. 1분만 있다가 마저 뽑겠습니다.
아파서 이러는 거 아니에요. 진짜로 뽑고 나면 개운해. 얼마나 개운한지 몰라요. 시원하고 깔끔한 남자. 어쩌다가 막 코털 삐져나오고 막 그러고 뽑고 있고 막 지저분하잖아요. 깔끔해. 한 달간 진짜 코털 1도 안 붙여요. 제가 한숨을 원래 많이 쉬어요. 한숨을. 평소에도 습관인데 고쳐야 되는데 안 고쳐져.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야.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야. 이제 갑니다. 하나, 둘, 하나, 아. 사람들 많은 데서는 하지 마세요. 하나, 둘, 셋. 봤죠? 봤죠? 깔끔하게 뽑는 거. 아. 봤죠? 깔끔한 모습 뽑은 거 보여드릴게요. 진짜 얼마나 깨끗하게 뽑혔다 깨끗하고 할 수는 없지만 더러워요. 자, 마음에 준비하시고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아무튼 코털 뽑으면 개운하고 좋습니다. 다 하신 다음에 집에 알코올솜 있죠? 알코올솜으로 코털 안에 이렇게 좀 닦아주세요. 나는 알코올솜 가지러 가겠습니다. 항상 뽑을 때 주의하시고. 하나도 안 아파요. 하나도 안 아파.